네, 안녕하세요. 이베스트투자증권 염승환 차장입니다. 자, 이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종목 검색, 제가 저번까지 이제 기초편을 다뤘는데, 자, 오늘부터는 실전 매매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핵심적인 그 검색식 레시피를 제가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뭐 차근차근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, 사실 이걸 뭐 제가 검증도 다 해봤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매매에 많이 도움이 되시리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드는 방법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보시면 되겠고요. 자, 이제 오늘 제가 만들 내용은 바닥권 기관 순매수 유입 종목인데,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가가 좀 최근에 좀 빠진 종목들 중에서 기관 투자자가 들어오는 종목들을 찾는 겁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급으로 종목들 많이 검색들을 하시는데, 그 수급 종목 중에서 일단 제가 찾는 건 기관입니다. 왜냐하면 종목별로 봤을 때 기관 투자가 들어올 때 주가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거든요. 왜냐하면 외국인들은 이렇게 프로그램 매매를 주로 하는 편이고 종목에 대해서 좀 장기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이라서 단기적인 주가에 큰 영향을 안 주는 편인데, 기관들이 투자하는 종목들은 굉장히 단기에 시세가 많이 나기도 하고 또 많이 팔면 또 그만큼 급락도 하는 편이라서 항상 수급을 볼 때는 종목별로는 좀 기관 수급에 좀 유의하시면 좋은데, 그래서 바닥권에서 기관이 들어오는 종목을 찾는 거고, 바닥에서 기관이 샀다는 건 이 주가가 좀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의미니까 한번 그런 종목들을 좀 찾아보는 의미에서 제가 검색식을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뭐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간단하게 설계도를 작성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만들지 검색을 구상을 하는 건데, 기관의 의미 있는 그 순매수를 한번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. 요거를 머릿속에 일단 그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그래서 구상을 해야 되는데 기관 순매수 기업 중 주가 바닥이잖아요. 자, 그러면 기관 투자자들이 일단 의미 있는 순매수가 당연히 들어와야 되겠죠. 그리고 기관 투자 중에서 제가 제일 의미 있게 보는 게 많은 투자자가 있습니다. 금융투자, 사모펀드, 보험, 연기금, 투신 뭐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투신이나 연기금입니다. 그래서 투신 또는 연기금이 매수 들어온 걸 찾아야 됩니다. 그리고 외국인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팔아도 괜찮아요. 근데 외국인들이 너무 많이 팔면은 주가에 부담이 되니까 외국인이 전체 거래량의 한 십 퍼센트 이하로만 매도하는, 그러니까 제한적인 순매도 종목을 거기다 필터링을 한번 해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좀 단기에 빠진 종목이 좋으니까 육십 일선이 좀 역배열인 거. 예, 우리가 흔히 정배열만 공략을 하는데 이건 약간 역발상입니다. 주가 빠진 종목을 찾아야 되니까. 그래서 육십 일 역배열이고, 그리고 전일 주가가 좀 하락한 종목이면 더 좋다. 그러니까 요거를 일단 머릿속에 좀 구상을 하고 실질적으로 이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차트로 한번 보시면 요런 차트입니다.
요게 이제 예전에 제가 만든 검색식으로 검색이 됐던 종목인데, 화승엔터프라이즈란 종목인데 역배열 구간이죠. 이 위에 있는 선이 육십일선이고 밑에가 이제 이십일선인데 주가 보시면 주가가 좀 역배열로 있죠. 근데 주가가 이렇게 역배열에서 살짝 좀 오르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 첫 상승이 좀 나왔는데 이때 기관 투자자가 의미 있게 좀 매수가 들어왔거든요. 그 후로 좀 공교롭게도 이게 잘 맞아 떨어져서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. 그래서 이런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발굴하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가 많이 빠진 종목들 되게 좋아하시는데 그냥 무턱대고 많이 빠졌다고 들어가시면 안 돼요. 바닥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지하실도 있고요. 언제 올라갈지는 사실 모릅니다. 근데 이렇게 기관이 의미 있게 들어오면은 그게 또 하나의 시그널이 되니까 이런 기업을 찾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기본적인 검색식은 제가 기초편에서 검색 대상을 좁혀야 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보통주, 불성실 공시 뭐 이런 것들은 다 제외한다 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거래대금 뭐 이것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이건 이제 기초편에 말씀드렸으니까 요 기본 검색식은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고, 실제로 이제 오늘 만들어야 되는 검색식은 이겁니다. 바닥권 기관 순매수 종목인데 우리가 기술적 설계도를 이제 그려야 되잖아요. 자, 그래서 아까 차트를 잘 기억하세요. 오늘 양봉이 발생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종가가 시가보다 큰 종목, 양봉은 당연히 이렇죠. 그리고 전일 주가 변동률이 마이너스 오에서 영 퍼센트. 그러니까 전일 주가가 하락한 종목이 좋아요. 되도록이면 연속 상승보다는 전일 하락하고 오늘 올라가는 종목이 훨씬 확률이 높습니다. 그래서 전일 주가가 너무 또 급락하면 안 되니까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 사이인 걸 찾는 거고요. 이평선은 역배열입니다. 그래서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오 일 이동평균선보다는 위쪽에 있어야 됩니다. 그 주가도 육십 일 이동평균보다는 지금 현재 주가가 밑에 있어야 돼요. 아까 차트 보셨죠? 이런 것처럼 지금 주가가 육십 일선 밑에 있어야 돼요. 이 파란색 선보다 낮은 데 있잖아요. 이런 걸 기억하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기관 순매수. 전체 거래량의 십 퍼센트 이상을 반드시 사야 돼요. 그러니까 십 퍼센트 이하로 사면 의미가 없어요. 십 퍼센트 이상인 것만 당연히 우리가 검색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기관 순매수 내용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투신과 연기금이 사야 되고, 투신 또는 연기금이 매수했는데 그 투신이 전체 거래량의 오 퍼센트 이상 샀던지 연기금이 오 퍼센트 이상을 순매수했던지 두 가지 중에 하나만 조건을 충족하면 됩니다. 그래서 요것도 체크하시고, 마지막으로 외국인 순매도가 전체 거래량의 한 십 퍼센트 이하인 것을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. 왜냐하면 십 퍼센트 이상 매도를 하면 외국인 매도가 많아서 아직은 좀 물량 부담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조건들까지 해가지고 이제 제가 일 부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이 부 시간에는 실제로 에이치티에스를 가지고 한번 검색식을 만들어서 검증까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